어, 반갑습니다. 리뷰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살펴볼 woojer 제품들은 현재 에스엔에스에서 핫하게 광고를 하고 있는 햅틱 기기들입니다. 이 몸에 착용을 하고 음악, 영화, 게임 등의 사운드에서 저음역을 감지하고 진동함으로써 소리를 마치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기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청료와 후원을 통해서 직접 구입한 제품으로서 이번 영상은 제품의 체감도와 구입 가치의 측면에서 살펴봤습니다. 자, 요 제품이 이제 woojer strap 제품입니다. 뭐 이렇게 모양을 보여드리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볼 땐 기능이거든요. 이게 과연 정말 어떤 기능일까? 이게 진짜 뭐 좋은 그런 걸까? 돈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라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불러서 이렇게, 예, 하는 겁니다.
아, 티아라 복귀했다던데. 저기요?
티아라 노래 틀어줘?
티아라.
어, 알았어. 티아라 노래 틀어달라고?
우리 누님도 복귀하셨는데 재생 좀 해줘야지. 혹시 사회적 무리가 일으키지 않으면은
어.
잠깐 좀 벗어보겠습니다.
바지를 벗는다고요? 어차피 앵글에 안 잡히지 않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바지를.
저 리얼한 리뷰를 위해서
바지를 근데 왜 벗는데? 걸려? 벨트에?
뭔가 좀 다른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래요.
예, 어.
예.
아, 골,
리뷰에 피해서 내가 하나 희생을 하겠다는데.
어, 어쨌든 계속, 계속 골반, 위치는 골반.
어, 아까 동일한 위치.
어, 진짜 바지 벗었네.
자, 자, 나, 나 한번 안 보이지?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카메라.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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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카메라 나 모자이크 해줘야 돼. 어, 갑시다.
이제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일단 그냥 느낀 것만 얘기해줘. 어땠어?
신기한데요?
신기해?
어.
뭐 어떤 부분에서?
어, 그냥 신기해. 뭐가 뚫려.
어.
어, 뚫려가지고 빵빵 하-, 하는데, 이제 뭐 베이스에 맞춰갖고 음악이 되고 붕붕 뚫리는 건 알겠어.
어.
근데 이거 어디 쓰는 거지 하는 게 조금 모르겠다. 나는 이거 왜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 그 음악에 맞춰서 그냥 뚫리, 뚫리는 게 아예 그냥 신기해. 빵빵. 어.
얘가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길래라고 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저라는 이 제품은 네가 방금 체험해봐서 알겠지만 여기 유닛이 있어요.
응.
그래서 뒷판이 그 듣는 그 음향 소스의 저음부를 인식을 해서 그 저음부에서 얘가 떨려요. 사실 그런 식의 어떤 그 저음을 이 떨림으로 해서 몸에 전달해주는 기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너 뭐, <laughs> 뭐야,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지금 사람 불러놓고 이런 느낌이었거든 여기서.
음, 음.
근데 여기 골반에 딱 붙이니까 아, 이거 좀 비트감이 좀 느껴져.
어. 좀 낫지.
약간 이게 그게 골, 골에서 전도가 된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나? 걔는 아까 바지까지 벗은 게 이거 벨트 라인이나 옷 쪽을 다 벗어가지고 한번 느껴보자 하니까 크게 차이는 없는데 어쨌든 뼈 근처 쪽으로 가면은 막 확 다르긴 해.
어. 참고로 이 영상은 협찬 영상 뭐 그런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요. 구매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깔 이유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거 갖다가 뭐 이렇게 막 빨아줄 이유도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말씀드리는 건데, 그냥 저희의 느낌은 이 친구도 저랑 비슷하다고 하니까 말씀드리는데 그냥 이렇습니다. 저도 비-, 다르지 않아요. 뭔가 어느 공간 어느 자리에서도 뭔가 편하게 음악을 이렇게 좀 이렇게 들으려고 하는데, 그 어떤 하나의 어떤 추가적인 어떤 그 체감도를 높이기 위해서 뭔가 이 번잡스러운 거를 이렇게 동원해 가면서 또 무선도 안 되는 거 유선까지 해가면서, 근데 그렇게 해서 느낄 수 있는 그게 뭔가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라고 생각할 만한 어떤 메리트가 있느냐라는 부분에서
감각의 확장을 위해서 하는 투자라고 하면 안 될까?
뭐 그치, 어쨌든 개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봤을 때는 그래요. 그래서 만약 저한테 제 주변 지인이 예를 들어서 이거를 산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사지 말라고 할 것 같아요. 별로 사봐야 얼마, 처음에 신기해서 아니면 이제 그냥 샀으니까 뭔가 약간 의무감처럼 좀 몇 번 쓰다가 그냥 처박아 놓을 것 같지 않냐? 이게 또 배터리 충전식이라서 일정 시간 쓰고 나면 또 배터리 빠지면 또 충전 또 하고 또 해야 되거든.
이 돈 가지고 클럽 가가지고 팍 앉았을 것 같아.
음. 유부남 아니니? 자, 요 제품도 언박싱에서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아, 요게 이제 뭐 하는 거냐? 똑같은 거예요. 이제 이 녀석인데 얘는 이제 차는 거고 얘는 이제 입는 거예요.
오케이.
어떠십니까?
<laughs> 이걸 왜? 뭐 그까지. 응.
음.
신기한지만 이걸 왜?
음악 감상의 관점에서만 본다면 얘랑 얘랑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놓고 선택을 한다면 착용감, 번잡스러움 다 무시하고 그냥 얘가 훨씬 낫.
얘요. 네, 얘가 훨씬 나아요.
그치?
예, 훨씬 나아요. 예.
어, 예, 똑같네. 저도 똑같이 느꼈어요.
예.
음악 감상용으로만 따지면 얘보단 얘가 차라리 나아요.
예.
내 몸에서 가장 내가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착용 위치만 찾아가지고 쓴다면, 최대한 긍정적으로 말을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그래서 좀 더 현장감 위주의 어떤 그런 그 저음의 어떤 떨림을 느끼는 그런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난 여기에 착용하니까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아 라고 하는 부분에서 착용을 쓴다고 치면, 얘는 그래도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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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래도 이제 뭐 취향 맞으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어, 괜찮은데 라고 얘기 들을 수도 있어.
음.
취향이 맞는 분들한테는.
음.
얘는 그냥 뭐 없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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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밸런스고 뭐고 그런 거 없고, 강도를 조절할 수는 있긴 한데 그냥 얘는 말 그대로 그냥 계속 그냥 때려대는 거? 그냥 진동으로 하면 죽어봐 약간 이런 느낌? 그냥 그래서 음악을 들을 때 오히려 집, 집중이 안 돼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저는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음악 감상에서는 얘보단 얘가 낫고, 부수적으로 <laughs> 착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놓고 보면 거기까지만 얘기하면 더 답이 안 나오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만약 이거를 게임이나 영화 감상용으로만 본다면 어떨 것 같아?
음.
지금 일단 음악 들었을 때 느낌 그걸 가만히 생각해 봤을 때.
첫째 좀 기대감 되는 게 아까 음악 들을 때 얘들이 다 울렸어.
어. 어.
혹시나 얘가 입체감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없어, 없어, 없어.
어.
없어. 미리 얘기할 게 없어. 뭐 앞에서 웅 한다고 앞에만 붕 떨리고 뒤에서 웅 한다고 뒤에서 붕 없어.
어, 그래.
기대하지 마세요. 없어요.
아니, 앞, 앞에 빡빡 치고 이런 거 없어?
아, 없어요. 게임을 할 때 얘를 착용했을 때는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하나 여쭤봐도 돼?
뭐,
얘하고 얘하고 연동은 안 돼?
어...
연동해서 같이 쓸 수는 없어? 여기 아이언맨?
뭐 어떠십니까?
괜찮은데? <laughs> 어, 이거 재밌네 의외로.
아 진짜? 어 괜찮아?
아, 아까 음악 듣던 데하고는 완전 사뭇 다른 느낌인.
완전 달라?
어, 완전 다른데?
음악 듣던 거라고는?
어.
음,
아니 이게 괜찮다는 느낌보다 재밌네?
음.
<laughs> 이런 거? 아니
게임이 재밌어갖고 재밌다 느끼는 건 아니고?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이 처음에 그거 뭐냐 중간에 아 그 영상 나오는 거 있잖아.
어. 탱크 들어갈 때? 어, 어, 어.
그 영상 나올 때부터 내가 영상 아까 계속 봤었잖아. 본 게 음, 좋다 뭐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를 게 뭔데?
음, 음, 음.
그렇게 느껴서 보는데 오, 아, 아까 음악하고 조금 뭐 좀 다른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 좀 들고, 게임에 들어가니까 이게 총 쏘는 거에 따라 가지고 약간 강도가 좀 달라지네.
음. 음.
뭐 이런 총을 쏘거나 아니면 아까 인사총을 좀 바꿔서 일부러 좀 쏴봤는데 그때마다 조금 조금씩 다르는데, 처음에 이거 요쪽에 볼륨을 되게 키우고 하니까 이게 좀 진동이 주는 느낌이 아까 음악하고 사뭇 다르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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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다는 느낌은 듭니다.
자, 좀 전에는 이제 에프피에스를 해봤고 이번에는 이제 레이싱 게임 화면도 좀 큰 화면에 이제 세팅해드리고, 예. 아, 아주 원하는 그 게임 환경 아닙니까? 본인이 늘 얘기하던?
자랑하는 거죠.
아닙니다.
아, 갑시다.
예, 예.
갑시다.
자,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음.
자, 좀 전에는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는 생각보다 괜찮다고 하셨는데 레이싱은 어때요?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아, 이거 미치겠네.
아, 왜 이렇게 극과 극을 달려? 레이싱 별로야? 오히려 사, 차라리 이게 지금 착용해봐서 알겠지만 훨씬 더 이게 막 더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건 레이싱 쪽일 텐데 레이싱이 훨씬 더 많이 움직이잖아 얘가.
어... 감각의 차이라고 그래야 되겠나?
음.
도로에서 느-, 느껴지는 기대치나 아니면 차가 움직이면서 뭔가 얘가 느낌 줄 것 같다는 선입관들이 작용을 하니까 생각보다는 자극이 좀 약하다.
음.
불필요하다는. <laughs>
아, 게임이랑 전혀 안 어울려? 완전 vest랑 완전 달라?
안 달라. 예, 이거는
게임용으로는 아닌 것 같아.
예, 사실 이유를 못 찾겠습니다. 이거는 음, 전혀 모르겠다 나는.
음. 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 제품을 처음 확인하고 만져보고 뭐 이런 게 있다는 걸 처음 본 K군인데, 일단 K군의 의견을 들어볼게요. 뭐 결론부터 갑시다. K군이라면 이 제품 산다 안 산다?
안 산다.
이유는?
그만한 값어치와 경험을 제공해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음악 감상이라든지 아까 게임이라든지 전부 다 통틀어서 얘기하는 겁니까?
예.
음, 게임은 아까 괜찮다고 했잖아요, 이거.
어, 근데 현재로서는 보완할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되게 색다른 경험을 많이 해주지만은 보완할 점은 많고 현재 시점에서 요 가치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저도 비슷했어요. 음악 감상을 할 때는 vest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strap이 그나마 음악 감상에 맞는데 이것도 어디에 어떻게 착용하느냐에 따라서 느껴지는 그게 완전 다르고, 그리고 정말 제 기준에서 긍정적인 어떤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는 그냥 딱 그 느낌이었어요. 그냥 공연장이라든지 아니면 클럽 같은 곳에서 굉장히 스피커에 가깝게 있을 때 소리와 함께 진동을 같이 느끼는 그 느낌을 얘가 이제 약간 만들어주는, 얘는 그래도 좀 진동이 한 부분에서 뭔가 좀 이렇게 하니까 음악을 들으면서도 뭔가 약간 좀 어느 정도 좀 조화롭게 집중을 할 수는 있는데, 얘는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때려버리니까 오히려 방해가 돼요. 뭐 강도를 조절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아닌 것 같고, 그 가장 큰 게 음악 감상할 때 얘는 그래도 어떻게든 뭐 찬다고 치지만 얘는 입어야 되잖아요. 일단 거기서 오는 뭔가 불편함?
어, 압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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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이 제품 자체가 어차피 그 소스를 받아서 내부에서 한번 처리를 해가지고 다시 뽑아주기 때문에 이 자체에서도 기본적으로 latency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예.
뭐 어느 정도 생기는지까지는 데이터를 제가 안 뽑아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구조상 latency가 생길 수밖에 없고 추가적으로. 근데 거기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또 latency를 발생시킨다고 치면 게임을 할 때 무선으로 쓰겠다고 해서 동글을 연결 쓰는 거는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무조건 유선을 연결해야 된다는 어떤 제한성. 요새 원체 무선이 많은데 유선이란 건 좀 약간 좀 뜬금없긴 하잖아. 제한된다는 부분은. 뭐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냥 제 느낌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 괜찮은데? 좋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쟨 저렇게 얘기하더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그래도 좀 낫긴 나아요. 그건 K군하고 의견이 비슷한데, 레이싱 게임에서는 오히려 이제 이런 게 어울리는 게 레이싱 쪽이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레이싱 쪽에서는 그냥 게임 사운드와 얘가 따로 놀아요. 그냥 뭔가 어 얘는 얘대로 그냥 지가 길 가고 게임 사운드는 게임 사운드 지가 길 가고 <laughs> 서로 각자 따로 노는 느낌이 들어서 뭔가 이질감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 하다가 아 뭔가 몰입감을 오히려 얘가 방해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었거든요.
정답.
어 이렇게 리뷰 찍고 나서 내가 간간이라도 이거 쓰, 쓰겠다라 쓰고 써야지라는 어떤 그런 마음이 들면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음,
안 쓸 것 같아요. 평소에 리뷰와는 좀 다른 영상으로 지금 저희가 진행을 했는데, 이게 제품 이쁘게 찍고 뭐 어떻게 뭐 얘기하고 사실 그럴 제품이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했으니까 뭐 평소와는 조금 다른 스타일의 진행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저희가 전하고 싶었던 건 사실 다른 게 없어요. 뭐 제품이 이쁘네요, 무게가 어떻네요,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쓸만합니까? 아닙니까? 가격값을 합니까? 아닙니까? 저희가 느낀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채널 러빗아토에서는 리뷰, 아이티 정보, 그리고 언박싱 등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켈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